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형님들, 오늘 3월 12일, 3월 13일 내일 목요일 업데이트 이후 4월 10일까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왼쪽에 보이시죠? 룬문자 이벤트입니다. 낡은 아이템들은 제작이 가능하지만 파손된 아이템들은 제작이 불가능해요. 지금 거래소에 뭐 한 100개에서 200개 정도 있는데 한 서버의 모든 유저들이 하나씩 다 사게 되면 내일 재수없으면 못 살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컬렉 옵션이 너무 좋아요. 여기 보이시죠? 명중 10, 몬스터 피해 방어 2%, 회피 10, 회피 10! 미쳤어요. 회피 10. 스킬 피해 방어 1%, 마나 회복력 2%, 모든 피해 방어 2%. 이게 무려 내일부터 4월 10일까지 거의 한 달 동안 적용이 됩니다. 여기 보시는 이 낡은 아이템들은 제작이 가능해요. 재료 얼마 안 들어가요. 그 리넨 5개랑 보석 5개씩 밖에 안 들어가지만 파손된 아이템 희귀들은 제작이 불가능해요. 내일 당장 들어오자마자 전투력 올라가고 이만큼 엄청난 옵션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나는 거래소에 매물이 없어서 이 컬렉을 못합니다. 석이 나가요. 나는 심지어 쌍전석인데 일단 10원짜리 아이템이 거래소에 없어갖고 이 컬렉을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어차피 내일 들어오면 이거 보자마자 바로 컬렉 할 거잖아요. 지금 사두세요. 얼마 안 들어갑니다. 70원. 딱 70다야. 70다가 아니죠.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0다야. 지금 딱 80다야만 투자하면 내일 명중 10, 몬스터 방어 2%, 회피 10, 스킬 피해 방어 1%, MT2 모든 피해 방어 2%, 이거를 다 챙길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80다야로 거의 전설 디시르, 거의 전설 디시르에 가까운 옵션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80다야만 지금 투자하세요. 내일 형님들의 클래스가 달라집니다. 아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